영화를 보러 갑니다. 근데 극장이 아니라 제가 극장을 짊어졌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CGV 라이더킴입니다. CGV의 C는 캠핑, G는 감성, V는 브롬톤. 죄송합니다. 저는 원래 취미가 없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브롬톤을 샀고 그게 시작이었습니다. 처음 피크닉 갈 때 돗자리에 도시락을 싸서 갔습니다. 근데 돗자리가 체화가 됐고 도시락이 커피 드립 세트로 바뀌었습니다. 취미가 진화를 시작하고 지갑은 퇴화를 시작합니다. 브롬톤과 캠핑의 합성어 브롬핑이라는 말을 배웠습니다. 그때 멈췄어야 했습니다. 처음엔 스노우피크 티타늄 컵을 사이즈별로 샀습니다. 작은 건 커피, 중간은 갬성, 큰 건 그냥 있길래 샀습니다. 그걸 합리적 소비라 부르던 시절이었습니다. 미친 거죠. 의자 하나면 끝일 줄 알았죠. 근데 색상이 다르더군요. 버전이 있고 높이도 있고 심지어 앉을 분위기도 다릅니다. 미친 겁니다. 텐트를 골랐습니다. 일반 텐트를 안 샀습니다. 코트 텐트는 누워있는 것부터가 간지였습니다. 이것도 미친 겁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그냥 다 과했습니다. 좀 많이 갔습니다. 취미라는 이름으로 욕망이 방금 선을 넘었습니다. 근데 말입니다. 그런 제가 또 취미를 추가했습니다. 이쯤 되면 저는 소비가 취미인 사람입니다. 죄송합니다. 브롬톤을 타고 야외에서 영화를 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빔을 샀습니다. 젠장, 배터리는 별매입니다. 새 건데 땅바닥에 두긴 좀 그랬습니다. 페달질에 간섭은 없습니다.
스크린은 어디에도 고정하지 않았습니다. 얘는 혼자 섭니다. 스크린은 감성으로 세웠고 바람은 현실로 눕혔습니다. 브롬톤은 자전거입니다. 이젠 스크린 지지대이기도 합니다. 스크린이 자리를 잡았습니다. 자리를 재배치합니다. 영화 한 편 보려고 제가 이러고 있습니다. 빔 테스트 중입니다. 손바닥은 늘 믿을 수 있습니다. 빛의 각도, 거리, 밝기, 이 모든 걸 손바닥으로 측정합니다. 과학적인 사람.
자, 배철수의 음악 캠프입니다. 3일간의 특집 방송 최고의 여름 노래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2001년 여름 노래가 이브 피처.
오랜만에 듣는 배철수 형님. 해는 지고 있고 이제 정말 상영 준비 중입니다. 스크린 40인치, 생각보다 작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대신 휴대성은 갑입니다. 상영관은 열렸습니다. 근데 오늘의 영화는 랜덤입니다. 요즘 제일 핫한 영화 K-팝 데몬 헌터스입니다. 영화 선정 기준은 요즘 MZ가 이거 보고 챌린지를 찍는다죠. 저도 챌린지를 그냥 보기만 하겠습니다. 취미가 늘었습니다. 마지막이라고 생각하지만 시작일 수도. 우리 브롬톤과 함께 취미를 더 늘려보시겠습니까? 늘 감사드립니다. 조심히 들어가십시오.